공인중개사분들과 함께하는 중개실무 마스터 강의 신청하신 분들은 전체 동영상을 육 개월간 무제한 반복해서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. 총 오십 개 동영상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. 영상에 따라서 삼십 분 정도 되는 것도 있고 오 분 이내의 좀 짧은 영상도 극히 일부 있어요. 평균적으로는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영상이 좀 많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지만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우리 공인중개사가 물건을 확보하고 광고를 내고 고객과 상황을 컨트롤해 나가면서 최종적으로는 중개사고 전혀 없이 더 많은 계약을 체결해 나가는 그 과정들이 순서대로 이어지고요. 각각의 과정마다 에프엠으로 진행하는 방법과 사고 없이 우회해서 계약할 수 있는 방법, 여러 가지 상황에 대처하고 스스로를 방어하는 방법까지, 그리고 중개사무실 창업과 운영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조언들까지 이 강의 하나에 다 들어있어요. 첫 번째 챕터에는 우리 공인중개사들이 필수로 작성할 줄 알아야 하는 기본적인 서류들, 제가 직접 만들어서 현장에서 직접 활용하고 있는 서류들이 파일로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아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제 강의는요, 이론을 중심으로 하지 않습니다. 강의를 들으신 그 다음 날부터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철저하게 실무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그게 또 저의 장점이죠. 철저하게 실무 위주, 거기에 꼭 필요한 이론과 법령들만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실무 팁들을 좀 쉽고 편안하게 보실 수 있고요. 여러 가지 사례들에서 현실감도 많이 드실 거예요. 중개업을 이제 막 시작했거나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실무에 대한 큰 경험치를 미리 얻고 시작하실 수 있고요. 중개업을 어느 정도 해오신 분들은요, 또 다른 방식과 또 다른 노하우들을 내 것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이번 강의 꼭 함께 하시고 더 많은 현장 팁과 계약 노하우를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 고맙습니다.